안녕하세요 여러분, 초싹티비입니다. 게임은 뭐지? Oh my god. 어. 나의 게임은 뭐지? 뭐지? 아, 공포 탈출맵 조금 이상한 저택. 제가 오늘 공포 게임을 <coughs> 안녕, 안녕하세요, 초싹티비입니다. 오늘 공... 제가 목소리 내렸죠? 죄송합니다. 오늘 공포 탈출맵을 할 거, 저번에 제가 공포 게임 안 됐잖아요. 근데 그 열 시에는 너무 졸려가지고 못했고요. 이제 공포 탈출맵 공포 게임 하려 했는데 용량이 없어요. 못 가요. 그래가지고 공포 탈출맵 마크로 하기로 했습니다. 조금 이상한 저택 나와. 난이도 평화로 평화로 되고요. 치트 사용 금지. 블럭은 상황에 따라서 파괴가 가능할 때가 있음. 기본적으로 블럭은 파괴하지, 하지, 파괴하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스토리. 내가 정신을 차려, 정신을 차려보면 이런 알 수 없는 장소에 쓰러져 있었다. 나는 왜 여기 있는지 기억이 한 나지 않는다. 하지만 확실한 건 어서 이곳 탈출해야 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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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어디야? 탈출하고 말 거야. 하! 어? 어? Easter egg?
도전!
아니네. 아니, 아야!
이러다 짱!
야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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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여러분, 여러분 방금 잘못 보신 거예요. 여러분 절대 잘못 보신 거예요. 절대 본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야, 짱! 먹지!
알 수 없는 뭐. 이 주인은 책을 좋아했다. 그래서 자신의 방에 책을 많이 두어놨다는 듯하다. 나와봐!
제시배. 야,
뛰어.
야?
아, 나와. 여기 나와봐, 좀. 여긴 없네요? 그럼 책을 좋아했다고 했으니까 여기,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 밑에? 역시 썩먹이. 나의 방. 여기 가자. 뭔데? 민들레야, 나.
태우님?
민들레야! 그래요, 말하지 마. 나 저격을 가지고 크, 왕자. 이거 서재. 복도. 창고. 복도에도 복도가 있다고? 말이 되는 소리야? 난 맨날 맨날 복, 공포 게임이나 이런 거 할 때 이해가 안 되겠어. 복도에 왜 또 복도가 있는 거지? 대체 이해가 안 돼.
자, 일단은 여기 들어가보자.
그냥 열려있다. 창고.
잠시만요. 실제 켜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볼게. 기다려 하나, 기다려 하나, 기다려 하나, 기다려 하나, 기다려 하나, 기다려 하나. 자, 이건 혈흔일까? 아니 이거 뭐지? 아니 혈흔이 뭔지 몰라.
형아, 나 여기 책 있어.
조용히 해봐. 혈흔이 뭔지 몰라 난.
어?
여러분, 학생이면 공부를 해야 돼.
<laughs>
메모. 잠깐만, 잠깐만. 메모. 이곳 주인들은, 주인은 책을 좋아한다. 네.
아, 나 책 좀 줘.
아, 그냥 가. 별 상관없는 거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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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형아 먼저 가야 되냐고.
응. 나 이거.
그래, 다 죽어버려. 어? 뭐지?
뭐다.
전부 죽어버리라고. 이게 진짜 사람의 머리는 아니겠지?
왜 나와?
아닐 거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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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아, 빨리 도망칠게. 아, 도망쳐.
나 챙겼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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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아니, 설제, 설제, 어, 설제 여기서. 서재. 이, 이 주차 주인들은 스티브. 어쩌라고. 공부의 스티브? 죽음은 무엇일까? 죽음. 죽음이 죽음이지. 메모. 주인에게는 메모. 주인에게는 독서 말고도 또 다른 취미가 하나 있다.
여기 복도에 이상한 거.
아, 점프맵인가? 한번 가볼게, 형아가. 나야. 나. 못 가, 거기. 아, 이거. 아, 못 간다, 거기서. 이렇게 가야 돼. 하나, 여기. 아, 여기.
응?
응, 여기. 말을 해주면 만들어줘. 나빴어.
잠시만, 이거 데리고 가자.
어. 되지, 왜 안 돼? 할 수 있어. 어, 갔잖아. 어. 좀, 좀, 좀 빨랐어. 어, 빨랐어.
아, 아, 부딪혔어.
오케이, 클리어.
아무것도 없어?
지하 창고. 열쇠가 필요하다. 지하 창고는 안 돼.
아, 그래.
또 열쇠인데? 지하 창고 여기 나중에 오는 거야. 하나, 나중에 따라. 나중에 오는 거야.
빨리 와. 아, 나의 방. 복도 가자.
나의 방은 절대 못 가고.
나의 갔잖아. 갔잖아. 화장실. 주방. 잠깐만, 다 둘러보고 가자.
응, 일단 침실.
잠깐 기다려. 현관. 어, 현관. 나왔어. 나도 알 수 없는 방.
열쇠 찾아보자.
가자, 일단. 자, 일단 침실로 가죠.
형아, 나.
우후. 캐비닛. 어. 문 열어! 이걸로 위더 소환하라고? 어쩌라는 거야? 어, 나 알았다! 아! 네, 상자 밑에. 아, 여러분. 여러분들 눈치채셨죠? 아, 왜 자꾸 이게 열려? 됐다. 메모. 파란색 컵. 메모. 주인은 평소에 그 취미를 많이 즐긴다. 화장실 열쇠. 알 수 없는 방 열쇠. 칠.
아니야.
알 수 없는 방을 좀 이따 들어가자.
형아, 위, 위더 소환하는 게 아니야. 위더 머리가 두 개밖에 없어.
응, 알아.
여긴 나중에 오나 봐.
나, 아니야, 아니야, 형아, 열쇠 찾았어. 화장실, 화장실부터 갈래?
화장실? 오케이.
화장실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한 취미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겠지?
내가 한번 가볼게.
조용히 해봐. 나와! 나와! 미안. 자.
형아, 여기.
아, 나와봐줘! 기다려. 어, 여기다. 지하 창고 열쇠.
갈 거야?
하나, 이제 알 수 없는 방 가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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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나, 이거 봐봐. 여기 서 있다. 하나, 일로 와봐. 이거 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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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여기 서 있어.
형아, 여기.
아이고, 완전 처참하게 살았는데구만. 난 결국 여기서 죽어. 넌 여기서 죽어. 왜? 내가 여기 죽는다고? 살인마가 쫓아오나? 주방 열쇠. 오, 주방.
형아, 열아홉 명이 사라진.
메모. 가끔씩 저택 안에서 비명소리 같은 게 들려오고 있다.
형아, 여기, 아, 열아홉 명이 죽어있어.
응. 주인의, 주인이 가장 사랑한 사람.
빨리 나가자, 무서워.
이제 나가자.
튕기네? 형아, 자꾸 튕겨. 잘한다.
음.
이렇게 잘
저희가 열쇠 잘못 사용했기 때문에 주방 열쇠를 여기서 저희가 가졌습니다. 아, 알선제 방 열쇠로. 주방 열쇠 얻었었거든요. 지금 다행히도. 네, 뭐 가끔씩 가끔씩 저택 안에서는 아, 이게 아닌데. 메모. 서재 속 카펫 어딘가에 이 저택의 현관 열쇠 숨겨놨다. 관리자. 오케이, 감사합니다. 왜?
아, 이, 이.
봤어, 형아. 하나. 카펫, 여기 집 카펫 어딘가에, 카펫 어딘가에 현관 열쇠 숨겨놨대. 잠깐만, 기억이 나. 서재인가? 서재? 아, 서재! 서재가, 서재, 서재! 서재로 달려! 서재. 아, 여기 화장실인데? 서재가 아니야. 서재. 침실. 현관. 여기다. 아, 여기. 카펫 어딘가? 그럼 여기 아니야? 그럼 카펫 다 생각해봐. 봐봐, 카펫 어딘가 현관 숨겨놨대요. 아니, 카펫 파셔, 파, 파보라고 하나. 상자 다 열었어.
수영 있는 방에 어떤 이상한 곳,
어, 여기다. 현관 열쇠. 이게 탈출하기 반해. 네. 이 저택의 주인씨 관리자.
아니, 수영 있는 방에 어떤 돌이 있었어.
잠깐만, 하나? 하나, 잠깐만.
한참 세일했었는데 이천팔십 원이면 사실 이거 이만한 거.
아, 알 수 없는,
여러분 잠시만요. 저기 저기 어떤 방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기 어떤 열쇠 석조에 설치했단 말이에요. 두 개를 설치해서 저기 알 수 없는 방에.
알 수 없는 방에 어떤 돌이 있어.
어, 여기다. 그럼 지하창고 한번 들어가 보자. 우리 지하창고 있잖아. 열쇠 어디 있었는데 형아가 잘못해서 설치했거든? 일단 부시고 들어가자. 여러분 잠시만요. 부시고 들어갈게요. 이거 보시고. 빨리 와. 점프만 빼가지고 와야지. 어, 일단 가고 있을게. 다시 돌아가긴 할 거야, 한이한테. 알겠어? 이게 엔딩이 따로 있는 건가? 이게 두 개인가 엔딩이? 여기 왠지 익숙한 향기가 난다. 돌. 썩은 고기 엄청 많아. 혹시 캐비넷 열쇠가 필요하다면 주방의 꽃 아래. 말했어. 주방. 하나 내려가, 내려가, 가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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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주방 가, 주방.
주방? 나 알아. 주방 알았어.
어, 주방 가. 나 형도 알아. 여기다. 여기다. 캐비닛 열쇠. 비명 소리가 시끄럽다면 넌 그 남자 하나는 갑자기 사고로 죽어버렸다. 아니, 사고가 아니야. 아니었다. 아니었나? 집사가 범인 아니야? 일단 캐비닛. 아, 여기 냉장고야. 어, 형아 열쇠 찾았어. 빨리 와.
어디야?
여기였나? 내 방 아닌데? 어디지? 가자, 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긴가?
아, 나 주방 갔거든?
아, 갔어, 갔어. 형아, 갔어. 아, 캐비닛. 캐비닛이 어디 있었지? 저기 있었나?
너 어딨어? 아, 벌써 거기야?
여기다. 캐비닛 대체 뭐가 있길래. 갑자기 손님이 오셨는데 갑자기 칼에 찔려 시체로 발견되었다. 생각해보면 이런 일들이 모두 주인이 오고 일어나고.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주방 가, 하나 주방. 다시 주방 가. 냉장고 열었다.
아, 또 튕겼어.
형아, 이거 잘 안 돼.
나는 비명 소, 어. 나는 비명 소리가 들렸을 때 사람을 죽이고 있는 주인을 맞다. 음. 아니, 그 살인자는 내가 눈치챘을 걸 안 것 같다. 눈치챘다는 걸 안 것 같다. 네, 난 그, 그자의 손에 죽겠지만 나중에 누군가 이 쪽지를 볼 것이다. 엔, 엔딩은 자친문의 열쇠. 하나, 하나, 형관아 뛰어!
형아, 잠시만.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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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아.
형아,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형아, 자꾸 어디로 가지 마.
뭐래? 형아의 비상, 비상, 비정상적으로 긴서다. 저기 현관이 보인다.
그래도
무언가 아쉬운 느낌이 드는 건, 드는데 왜인 걸까? 왜인 것일까? 웬, 웬 길이 있다.
아, 튕겼어 또.
드디어 탈출이다!
형아, 나와 또.
노멀 엔딩. 제작자 쿠키의 감사합니다. 엔딩. 축하합니다. 탈출은 조금 이상한 저택. 클리어. 감사합니다. 엔딩 장소에 닫힌 문. 아, 이걸 따로 엔딩을 봐야지만 여기. 하나 기다려줄게. 천천히 와. 저기야. 동생 들어오고 있대. 잠시만. 동생, 동생 돌아오고 있,
걸려.
동생 들어오고 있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 드디어 탈출.
빨리 와. 가자. 어? 어머나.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아, 오지 마. 야, 여기 뭐지? 뭐야? 후, 어쨌든 난 그렇게 이 저택에 탈출했다. 아니, 탈출은 아니다. 왜냐하면 그 말대로 나는 말대로 나는 이 주택의 주인. 주택에서 즐거운 취미생활도 향긋한 시체 냄새도 잊지는 못하겠지? 서로 현재. 하나, 주인이 사람을 죽였거든? 이제 내가 주인이었던 거야.
하나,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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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나와봐. 자, 위에 거 부셔. 위에 거 부셔. 부신다고 기다려. 위에 거 부셔, 니도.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어?
응. 미안, 화내서. 아니, 소리 질러서.
나 쫓아가봤지.
어. 아니, 니가 나와야지 문을 설치하든가 하지.
아, 아, 때리지 마.
나와봐. 나와봐.
나왔어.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아, 그래, 나와.
내가 뭐.
니도. 흑파에 나와. 자, 형아가.
내가, 어이, 어이.
지원. 아, 또 문 타셨어, 하나. 어여.
이거!
야, 그러면은, 하나, 그러면 여기 싸우자. 여기 싸우자.
잠시만.
준비! 거기 설치해, 블록.
준비.
시, 아니, 에, 시, 시, 시작!
시작.
어, 피 한 칸 남았어. 살았다. 나 차, 빨리 철물 부셔야 돼.
오케이.
빨리 철물 부셔야 돼. 형이 돌아오기 전에 빨리, 빨리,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부셔, 부셔, 부셔. 손에 맞추자고 있다고. 이거 온다.
난
내가 탈출한 거야. 네가 살인마고 내가 네가 이제 주인, 저택 주인인 거고 내가 탈출한 사람이야. 도망쳐.
아, 나 나 죽인 사람 싫거든?
어쩌라고 네가 졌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다시 나오는 거야.
맨날 그래.
나한테 못된 말을 했잖아.
아, 여러분 탈출입니다.
그렇게 형아는 살마가 됐다. 나를
그러니까 내가 대결한 거잖아. 내가 살인마랑 싸운 거예요. 아, 여러분 이 얼굴에 있는 영광 상처 보이십니까? 살인마랑 싸워서 칼에 베인, 얼굴에 살짝 베인 영광의 상처. 에휴. 복수해줬다 다른 사람들의.
그거 엄청 스킨이잖아, 형아 만든.
아닌데? 야, 오빠 뭐 옷이 딱 봐도 원피스가 아닌데?
오빠 아닌데?
응?
오빠 아니야, 형아.
응?
형 오빠 아니라고 형아가 오빠가 했어.
아닌데? 옷이라고, 옷! 옷! 오빠가 아니라 옷! 잘 들으라 좀. 자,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난 살인자가 아니야!
잘했잖아!
아니야. 자, 그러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형아는 가.
여러분 감사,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형아는
조용해 좀. 좋아,
뭐야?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짜비!